사실 전 세계에 이런 나라가 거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수혜를 받던 나라가 발전을 해서 공여국이 된 나라. 저는 대한민국 거의 유일한 것 같거든요.
대단히 자랑할 만한 일이고요. 1990년대 후반부터는 우리도 개발도상국에 대한 그런 지원을 시작을 했고요. 96년에는 우리가 OECD에 가입을 하면서 수혜국 명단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고요.
아, 그때 그게 종료된 거예요?
네, 네, 네.
어머.
그리고 2009년에는 OECD DAC라는 그 원조에 관한 기구가 있거든요. 거기에 정식 가입을 하면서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공식 전환하게 된 세계 최초이자 유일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소름 돋았어요, 방금.
네.
세계 최초예요.
이거 왜 해야 돼? 했을 때 한국 봐.
이렇게 됐어.
한국 이렇게 발전해서 전 세계에 기여하고 있는데 해야지. 중요한 근거가 되는 거죠, 우리나라가.
이런 한국이 수혜국에서 공여국으로 탈바꿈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1991년에 KOICA 한국국제협력단을 설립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추진력을 얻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KOICA가 인도적 지원하면 딱 떠오르는 첫 번째 단체인 건가요, 선생님?
네, 대표적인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도적 지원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와 민간이 협력해서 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코이카뿐만 아니라 우리 박한영 팀장님 활동하시는 민간 NGO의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외에도 다양한 국제기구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런 인도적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